안녕하세요. 이번 강의 영상에서는 파트에 대한 collider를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삽입, 파트, 블럭을 불러올게요. 이동도 해보시고요. 이제 collider란 무엇이냐? Collider는 해당 블럭을 충돌할 수 있는 물체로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인 건데요. 어, 해당 내용은 약간 어려울 수 있어서 플레이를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요. 일단 먼저 collider를 이제 설정해야 되는데, 이 블럭을 선택하게 되면은 우측 하단에 이런 속성이 뜨게 돼요. 만약 속, 이러한 속성창이 없어, 없으면은 여기 상단에 우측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 속성이 보이죠? 얘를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해당 속성창을 이제 키시고요. 그래서 쭉 마우스 휠을 내리시면은 여기 충돌이 보이죠? 여기에 can collide라고 있어요. 그래서 얘가 이제 우리가 배우려는 collider 기능인데요. 얘를 한번 체크 해체해보고 이 블럭을 한번 앵커도 해볼게요. 그리고 플레이를 해볼게요. 그래서 이 블럭을 지나가면은 충돌할 수 없는 물체로 만들어져요. 즉 뚫린다는 거죠. 뚫리는 거. 그래서 이 파트를 뚫을 수 있는 파트로 만들 수 있어요. 뚫리는 파트로. 그래서 다시 collider를 켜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충돌할 수 있는 물체 만들어주고, 즉 뚫리지 않는 블럭이죠. 그래서 위, 저희가 이제 위로 올라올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선생님이 처음에 앵커를 걸어놨죠. 앵커를 건 이유가 앵커를 풀고 collider를 끄게 되면은, 해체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블럭이 없어져요. 그 이유는 해당 파트가 collider를 껐기 때문에 충돌할 수 없는 파트, 즉 뚫리는 파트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앵커를 풀게 되면은 해당 물체가 밑으로 뚫리게 돼요. 그래서 파트가 계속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블럭을 앵커를 무조건 걸어주고 collider를 키거나 끄거나 해주, 해줘야 돼요.
자, 이번 시간에서는 이제 collider를 배웠는데요. Collider 통해서 어, 점프맵을 더 유용하게 만들 수 있겠죠. 해당 내용을 복습하시고 점프맵을 더 재밌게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